자, 여러분, 제가 주니퍼를 출고하자마자 다양한 액세서리들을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해서 설치하는 영상을 이전에 올렸었는데요. 시작은 가성비로 시작을 했지만 그 중에서 여러가지 이 활용도가 높았던 액세서리들을요, 오늘은 프리미엄 제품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순서로 업그레이드를 해볼 액세서리는 바로 이 모니터 하단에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바로 이 오거나이저입니다. 이 기존의 오거나이저를 새로운 제품으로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챙챙입니다. 테슬라를 계약하고 출고를 기다리면서 꼭 해야 되는 일들 중에 하나가 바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액세서리를 구매하기일 텐데요. 저렴한 가격 때문에 알리에서 많이 구매를 하시죠. 하지만 저렴한 가격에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생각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처음에는 어떨지 모르니까 저렴한 거를 사서 쓰다가 아주 잘 사용하는 것들은 나중에 이렇게 좋은 걸로 바꿔야겠다, 뭐 이런 생각들이요. 아무튼 약 세 달 정도 이렇게 타고 다니다 보니까 가장 만족하는 액세서리 중에 하나가 모니터 하단에 수납을 할 수 있는 오거나이저 수납함이었습니다. 그런데 활용도가 높다 보니까 반대로 보이는 불편한 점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이제 제가 구매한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밑에가 튀어나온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운행 시에 운전을 하는 시선으로 바라볼 때 가끔 가다가 이 핸드폰 내비게이션을 아래쪽에 무선 충전 패드에 올려놓고 봐야 할 때가 있는데요. 그때마다 아래 시선이 가려져서 보이지 않는 이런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가장 운행을 할 때 눈에 띄고 많이 사용이 되고 많이 보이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렇게 디자인이나 마감에 대한 그런 아쉬움이 좀 있었어요. 안에 들어가는 패드 같은 경우에도 고무 재질인데 시간이 지나, 지나다 보니까 약간 울어서 약간 보기 안 좋은 부분이 있기도 했고요. 아무래도 가장 잘 보이고 많이 보게 되는 부분이라 이 부분도 무시는 못 하겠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부분은 먼저 제가 이 오거나이저를 기존의 것을 해체를 한 다음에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 부분이 모니터 뒤에 목 부분에 이렇게 결착이 돼서 맞물리는 그런 형태인데요. 운행을 하면서 약간 흔들리거나 충격이 있거나 하면은 부딪혀서 좀 잡소리가 나거나 그런 불편함도 존재를 한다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니터 하단의 수납함은 계속 아주 잘 사용될 거기 때문에 좋은 걸로 사서 오랫동안 사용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조우아에서 나온 인비저블 오거나이저 수납함입니다. 사실 제가 지금 약간의 흥분감을 감출 수가 없는데요. 이 차량 출고를 준비하면서 액세서리를 알아볼 때부터 너무너무 사고 싶은 제품이었는데, 그때는 실제 설치를 한 이후에 활용도 측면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무턱대고서 금액을 투자하기가 약간 부담스러웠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저에게 이 해당 제품을 마음껏 사용해보고 편안하게 리뷰할 수 있는 기회를 조우아에서 주셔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약간 벅찬 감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 알게 됐는데 조우아 제품의 이 디자인이나 기능 같은 것들이 알리익스프레스나 이런 데서 같은 제품 다른 brand name으로 없는 이유가 조우아만의 관련 여러 가지 특허를 보유하고 있어서라고 하네요. 특히나 많은 분들이 처음에 조우아를 접하는 이유가 바로 이 터치업 붓펜을 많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테슬라 자체의 색상과 가장 일치하는 질감 그리고 색상, 오래도록 마르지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은 조우아 걸로 미리 구매해 두시는 제품인데요. 요거는 제가 실제로 미리 개인적으로 구매를 해뒀던 제품입니다. 다음번에 사용할 일이 있다라고 하면은 보여드릴 예정이긴 한데요. 물론 보여드릴 일이 안 생기길 바라는 마음이긴 합니다. 먼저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어서 구성품을 한번 살펴보면 수납함 뿐만이 아니고 다양한 구성품들이 함께 들어있는데요. 먼저 라이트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이러한 불이 켜지는 라이트고요. 이 조우아 마크 부분을 눌러서 터치로 작동하는 라이트입니다. 그리고 뒷면에 보시면은 이게 맥세이프 방식으로 되어져 있어서 수납함에서 결착을 한 다음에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좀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충전을 해야 되는데요. 이 충전은 무선 충전 패드에 올려두면은 자동으로 충전이 되어지는 아주 간편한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만을 위해서 설계를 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까지 염두해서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이렇게 만든 것 같네요. 이건 이따가 제가 함께 설치를 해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다양한 기기를 연결할 수 있는 파워 허브, 그 다음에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케이블. 그래서 한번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조우아 마크와 함께 메인선이 있는 것 같고, 그 전력을 A타입 한 개, C타입 두 개로 이렇게 분산을 시켜줘서 다양한 기기를 연결할 수 있게 이렇게 허브도 제공을 해주네요. 설치를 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다음은 본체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네요. 이게 명칭이 인비저블 오거나이저라고 되어져 있기 때문에 invisible이라고 하면 숨기다 뭐 이런 뜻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보시면 숨겨진 상태에서 이렇게 필요할 때만 열고 닫는 형태로 활용을 할 수 있는 수납함이고요. 그리고 좀 살펴보면 이 부분을 지금 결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위에 이 버튼을 눌러서 아주 쉽게 열어서 모니터 하단에 집어넣어서 잠그는 형태로 남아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수납함 안쪽에 고무 패드라고 할까요? 고무 패드 같은 부분도 마감이나 퀄리티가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패드가 좀 이제 미끄러지는 부분도 있었는데, 이거 살펴보니까 이 고무 패드를 아래쪽에 이렇게 딱 결착해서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이 되는 형태. 아, 여기에 이제 맥세이프 버튼이 있는데 아마도 조명을 여기다가 달아서 사용하는 것 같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석으로 붙어서 사용이 되네요. 그리고 조금 더 살펴보다 보니까 이 체결되는 부위죠. 목 부분과 지금 모니터 본체와 제품이 닿는 부분, 이 부분이 뒤쪽에 다 스펀지로, 스펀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 목 부분도 말랑말랑한 고무로 처리가 돼 있어서 딱 결착했을 때 미끄러짐이 없고 아마 잡소리도 좀 잘 잡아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런 부분도 다 스펀지 고무 처리가 되어져 있네요. 안 보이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깨알같이 디테일하게 조우아 마크가 새겨져 있기도 하고요. 우선 제품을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한 대로 이 부분을 열어서 그대로 가지고 가서 여기 이렇게 뒤에다가 설치를 하면 되는 것 같은데요. 제품을 아래에 집어넣어서 딸깍 덮어주기만 하면 되는 것 같거든요. 너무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따로 뭐 위치를 집어넣 넣거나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목 부분에다가 아까 보신 것처럼 위에 이 결착 부위를 아래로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 그리고 살펴보니까 파워 허브가 이쪽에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위치를 시켜주면은 딱 들어가네요. 그리고 좀 살펴보면 아까 우리가 본 것처럼 이 뒷부분의 스펀지 부분이었죠. 스펀지 부분이 이 차량의 본체 부분에 아주 핏하게 딱 들어맞게 고정이 되어져서 눌러도 움직이지 않고 뭐 충격이나 이런 게 있어도 흡수가 되고 잡소리에는 아마 영향이 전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 다음에 요 목 부부에도 아까 우리가 그 고무 몰딩 확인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그 부분도 잡소리나 이런 것들을 예방해 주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올려두면은 내비게이션도 아주 잘 보이게 개방성이 확장이 되네요. 그리고 마치 지금 상태에서는 이 수납함이 아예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래 살짝 손잡이가 나와져 있거든요. 손잡이 부분을 내려주면은 수납함이 나오고 올려주면은 또 수납함이 숨겨지는 <laughs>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봤었던 이 조명, 요것도 한번 달아봐야 되겠죠? 여기다가 맥세이프로 달아서 놓으면은 크게 시야에는 전혀 방해가 안 되고요. 필요할 때마다 이 손잡이 부분 바로 밑에 조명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터치로 눌러주면 조명이 비춰주네요. 저녁이나 이럴 때 안에서 무엇을 찾아야 되거나 하는 상황이 있었을 때는 아주 유용하게 좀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주면 조명이 안쪽으로 비춰주면서 또 은은하게 이 안에 공간을 비춰주는 그런 작용을 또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든 설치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안으로 숨겨둔 상태에서 개방감을 확보하고 그 다음에 깔끔한 소재나 그런 고급감도 충분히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 조명도 의외로 잘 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진심으로 제가 예전에 출고를 준비하면서부터 눈여겨보고 그 다음에 사고 싶었던 이 브랜드와 제품이었었는데, 어쨌든 이렇게 직접 사용해보고 알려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신 조우아에게 정말 감사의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혹시나 만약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는 또 구매하실 때 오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조우아에서 제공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제가 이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로 해당 링크를 달아 둘 테니까요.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을 시작으로 앞으로도 활용도가 높거나 타다 보니까 확실히 이런 필요성을 느낀 액세서리들을 계속해서 변경을 하든지 새롭게 추가하는 방식으로 나만의 테슬라를 계속해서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빠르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